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시간이 늘어났어요. 기억절은 이사야 38장 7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신다. 카리는 너무 아파서 이대로 영원히 아플 것만 같았어요. 며칠이 가도 나아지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카리는 매일같이 하나님께 낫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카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낫게 해주셨지요. 카리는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배웠어요. 성경의 히스기야 왕도 그랬어요. 정말 어찌할 길이 없었어요. 기분도 정말 꽝이었어요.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없었는데 지금은 너무 아파요. 히스기야 왕은 침대에 누워 이리저리 뒤척였어요. 머리도 아프고 온몸이 다 아팠어요. 자기 삶을 돌아보니 꽤 좋은 왕이었어요. 하나님께 충실하고 순종했고 선지자들의 말도 그대로 따랐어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선한 사람인 것을 아셨어요. 또 왕이 몇 가지 질문이 있다는 것도 아셨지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주셨어요. 이사야는 왕에게 반갑지 않은 소식을 전했어요. 이사야는 최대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집을 정리하거라. 너는 곧 죽을 것이다. 회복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이사야는 떠났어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것이 힘들기도 하죠. 이스기야 왕은 종들에게서 얼굴을 돌려 침실 벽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흐느껴 울기 시작했어요. 주위에서도 왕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왕은 너무나 슬프고 두려웠어요. 너무 놀란 종들은 왕을 돕고 싶었지만 방법을 알 수가 없었어요. 절망적인 순간, 왕은 하나님께 나아가 이렇게 구했어요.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신실하게 주님을 따른 것 기억하시죠? 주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하였습니다. 왕은 또 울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불쌍히 보시고 이사야를 다시 보내 새로운 소식을 전하셨어요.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듣고 네 눈물을 보았다. 내 인생에 15년을 더해 줄 것이다. 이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겠다는 징조입니다. 주께서는 아하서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10도 물러가게 하실 것입니다. 해 그림자가 뒤로 물러나자, 이사야는 신하들에게 왕을 돌보는 방법을 알려주었고, 신하들은 순종했어요. 히스기야는 15년을 더 살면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리고 이 기적에 대해 적어두었지요. 바로 이사야 38장의 이야기예요 왕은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손들에게 얘기해 주기로 약속했어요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기로 약속했어요 히스기야가 말했어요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히스기야의 기적이 모두에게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사람들은 아직도 병으로 죽어가요. 하지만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하늘로 데려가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신실한 주의 종들은 다시 살아날 거예요. 하늘에서 우리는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살 거예요. 아프거나 죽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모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약속이기에 우리는 믿을 수 있어요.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or Gracelink.net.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Post produced by Faith Toe at Studio El Piso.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Animation and artwork by Giogo Godoy. The audio engineer was Karel Holness. For more information, please visit Gracelink.net.